최근 스페인 언론이 들썩이고 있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킬리안 음바페의 레알 마드리드 합류 소식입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음바페 영입을 위해 공을 들이기 시작한 것이 벌써 2021년 여름부터였으니 약 2년 반의 긴 기다림 끝에 이번에는 진짜로 성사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음바페의 이적은 스페인 축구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지만 한국 축구 선수 이강인에 대한 관심도 뜨겁습니다. 스페인 주요 매체 아스와 마르카는 레알 마드리드가 이번 주에 음바페와 접촉할 예정이며 긍정적인 답변을 받는 대로 빠르게 협상을 마무리할 것으로 보도했습니다. 음바페의 계약 만료가 내년 6월임을 고려하면 보스만 룰에 따라 다른 클럽과 자유롭게 협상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음바페에게 연봉 3,700억 원에 보너스 1,800억 원을 제시하는 등 강력한 영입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파리 생제르맹 측은 음바페의 떠남을 상상할 수 없다며 심지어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까지 나서서 그의 재계약을 종용했습니다. 그러나 최근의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작년 하반기부터 그가 팀 감독 및 동료 선수들과의 불화 소식이 지속적으로 보도되었고 음바페 본인도 팀에 대한 불만이 상당하다는 것이 알려졌습니다. 이로 인해 프랑스 축구계 내에서는 이제 그를 보내줘야 한다는 의견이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의 최근 활약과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스페인 내에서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강인의 활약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리고 음바페의 레알 마드리드 이적이 실제로 이루어질지 스페인 축구계의 다음 행보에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음바페는 파리 생제르맹에서의 미래에 대해 불확실성을 표하며 자신이 발롱도르를 받을 수 없다는 의견을 밝힌 적이 있습니다. 그의 발언은 팀 동료들에 대한 불신의 표현으로 해석될 수 있죠. 파리 생제르맹이 리그에서 성적이 다소 부진할 때 음바페는 제대로 된 패스를 받지 못하는 고립된 상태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강인의 팀 합류가 팀 분위기를 일신시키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강인은 창의적인 플레이와 정확한 어시스트로 음바페에게 득점 기회를 만들어주며 파리 생제르맹의 공격 라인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이로 인해 음바페의 컨디션이 향상되었고 특히 이강인과의 환상적인 호흡이 눈에 띄었습니다. 경기 중에는 싸울 기세로 다른 선수들과 대면하던 음바페도 이강인과 함께할 때는 장난기 넘치는 친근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두 선수의 궁합에 대한 주목은 단지 한국에서만이 아니었습니다. 특히 음바페와 이강인의 조합이 어떻게 파리 생제르맹의 공격 라인을 강화하고 있는지에 대해 분석했습니다. 음바페와 이강인의 조합이 어떤 식으로 발전해 나갈지, 두 선수의 활약이 앞으로의 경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축구 팬들은 기대를 걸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의 지휘 아래 파리 생제르맹이 또 다른 영광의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그의 지도력 아래 10번째 우승컵을 들어 올린 것이죠. 이번 시즌 엔리케 감독과 음바페, 이강인 선수의 환상적인 조화가 눈부셨습니다. 특히 음바페의 영입은 파리 생제르맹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으며 이강인 선수의 활약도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여름 이적 시장에서의 큰 결정 중 하나는 스타 선수들의 개인적인 빛나는 순간보다는 팀 전체의 승리를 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음바페의 계약 갱신 거부 사태 이후 팀의 중요성을 강조한 알켈라이피 회장의 철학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강인 선수의 영입은 이 새로운 정책의 상징적인 사례로 2200만 유로의 이적료로 파리 생제르맹에 합류한 그는 이제 음바페를 능가하는 새로운 파리의 상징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는 파리 생제르맹이 메시, 네이마르, 음바페와 같은 스타 플레이어에 의존했던 전략에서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파리에서 활동하는 안드레스 올리비아 스페인 기자는 이강인의 활약상에 대해 자세히 다루며 레알 마드리드가 음바페뿐만 아니라 이강인 영입을 고려해야 할 때라고 언급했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파리 생제르맹행은 축구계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의 재능과 성장 가능성은 이미 스페인 프리메라리가에서 입증되었죠. 그의 파리 생제르맹에서의 활약은 더욱 눈부십니다. 특히 툴루즈와의 경기에서 보여준 그의 놀라운 수치들, 드리블 성공률 100%, 경합에서의 승리율. 엔리케 감독과 음바페 선수 사이의 관계가 복잡하다는 것은 축구계의 공공연한 비밀입니다. 하지만 이강인 선수가 이 둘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은 그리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경기 중 공격 전술을 지시할 때 종종 이강인 선수에게 의존한다는 것이 목격되었습니다. 이는 이강인 선수가 단순히 기술적으로 뛰어난 선수가 아니라 팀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음바페 선수의 영입이 팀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당연하지만 이강인 선수의 존재는 음바페와의 조화를 고려할 때 매우 중요합니다. 실제로 음바페는 그의 뛰어난 실력만큼이나 까다로운 성격으로도 알려져 있지만 이강인 선수는 이러한 환경에서도 팀과의 조화를 이끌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이강인 선수가 단순한 신예가 아니라 팀의 중심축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강인 선수의 프로필에는 뛰어난 축구 실력뿐만 아니라 그의 진중한 성격과 프로 정신도 돋보입니다. 그는 축구에 대한 열정과 자기 관리에 있어서도 탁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음바페와의 관계는 이러한 면에서 특히 잘 맞아떨어집니다. 음바페 역시 축구에 대한 진심과 자기 기준이 높은 선수로 유명하니까요. 이강인 선수는 술이나 파티 대신 쉬는 날에도 축구 영상을 시청하며 자기 개발에 집중하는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여름 음바페의 파리 생제르맹 잔류 조건 중 하나가 네이마르의 방출 요구였던 것처럼 이번에도 레알 마드리드로의 이적과 관련하여 이강인 영입을 추천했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레알 마드리드에 있어서 단순한 추가 영입이 아니라 팀의 활기를 불어넣고 전술적 다양성을 제공할 수 있는 중요한 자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스페인 리그에서 이미 미드필더로서의 실력을 인정받은 그는 윙어뿐만 아니라 중앙 미드필더로서도 활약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강인 선수는 스페인에서 유소년 시절부터 생활해온 탓에 스페인어가 유창하며 스페인과의 깊은 인연도 그의 가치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한때 스페인 축구협회에서 그에게 귀화를 제안할 정도였죠. 이러한 배경은 이강인이 레알 마드리드에 잘 적응하고 팀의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음을 뒷받침합니다. 이강인 선수에 대한 스페인 언론의 관심은 그의 출중한 실력 때문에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스페인 리그를 떠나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한 그의 결정은 많은 이들에게 아쉬움을 남겼죠. 이제는 레알 마드리드가 음바페를 영입한 후 이강인 선수와 접촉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리그에서의 첫 시즌을 보내며 보여준 잠재력과 실력은 레알 마드리드가 협상에서 유리한 위치에 서게 할 수 있습니다. 스페인 언론은 이강인 선수에 대한 기사를 계속해서 보도하고 있습니다. 과거와는 달리 이제는 단순한 이슈성 기사가 아닌 심도 깊은 분석과 특집 기사가 등장하고 있죠. 프랑스 언론도 태도를 바꾸어 이강인 없는 파리 생제르맹의 불안정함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할 가능성에 대한 추측이 무르익고 있는 가운데 이강인 선수의 미래에 대한 기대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뉴스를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항상 저희와 함께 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